피로는 발에서 온다. 후끈후끈 쿡쿡쿡 발바닥, 땡땡한 종아리, 절절절 무릎, 뻐근하게 쑤시는 허리.
나이 들수록 잘 안 도니까 발도 차갑고 또 감각도 무뎌지고 균형 잡기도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. 발은 자칫하면 소홀하기 쉬운데 발을 보면 건강이 보인다 해서 발은 건강의 바로미터라 할 수 있습니다.
건강, 발 건강부터 잡아라. 유키혁 원장, 정한일 원장이 추천하는 두안 조결 건강법에 발 마사지 법을 그대로 적용. 따뜻한 온열 족욕과 저주파 마사지기를 동시에. 저주파 족욕 마사지기 풋조아 메디풋. 한 달 무료 체험 실시. 한 달 동안 사용해보시고 발의 피로가 풀어지지 않는다면, 몸이 잘 돌고 순환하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. 뜨끈한 물에 발을 푹 담그고 버튼만 눌러주면 발부터 타고 올라오는 편안함과 노곤함이 온몸에 쫙! 뜨끈한 열기로 땀이 송글송글. 하루의 피로가 확 풀어지는 경험. 무겁던 발이 가볍게, 쌓여있던 피로까지 스르르 녹는 신기한 경험. 종아리, 허벅지까지 쫙! 발부터 타고 올라오는 열기, 온몸이 후끈후끈. 발바닥 전체를 동시에 발가락부터 발 중앙 뒤꿈치까지 발바닥 전체는 물론 종아리까지 자극하고 피부 겉에만 NO! 겉에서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피부 속, 근육 속 마사지, 지압점을 자극하고 풀어주는 효과. 바로 이것이 저주파의 힘! 강력 파워! 기존보다 높아진 높이로 복숭아뼈 위 네 마디 삼음교까지 푹 제대로 족욕을!
메디풋은 발바닥과 발목은 물론 종아리까지 마사지 해주니까 다리가 매끈해지는 것 같고 너무 좋아요.
잠자기 전에 하시면 발뿐 아니라 전신의 피로가 싹!
손발이 저리고 순환이 안 돼서 족욕을 하고 싶었는데 메디풋은 뜨거운 족욕에 마사지까지 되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.
두드림, 빠른 두드림, 주무름, 중주파 마사지, 자동 등 총 다섯 가지 모드. 부드럽게부터 강력하게 꾹꾹! 일 단계에서 십 단계까지 강도 조절.
밤만 되면 종아리랑 발이 너무 피곤한데 메디풋에 담그고 있으면 발바닥을 손 마사지 하듯이 꾹꾹 눌러주니까 피로가 싹 풀리고 너무 좋아요.
거추장스러운 선 없습니다.
핸드폰 충전하듯이 충전해서 사용. 한 번 완충으로 십오 분씩 십 회 사용 가능. 바퀴가 있어 더욱 손쉬운 이동. 안방에서, 거실에서, 식탁에서, 야외에서 자유롭게. 인하대학교 산학재단 업무 제휴 특허권 스물두 개 저주파 전문 기업 칠성 메디칼에서 직접 제조한 Made in Korea 평생 에이에스 보장.
아이고 시원해. 야, 네가 효자다. 어?
어야, 아이고 시원해.
손으로 마사지 해주는 것처럼 시원하네.
피로가 싹 풀리네.
첫째, 체온 상승 효과. 김이 모락모락 뜨끈한 물에 발을 담그고 골고루 속까지 주무르고 두들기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. 둘째, 피로회복 효과. 하루 종일 온몸을 떠받치고 신발에 갇혀 혹사당하는 발. 뜨끈한 물에 피로를 풀어주면서 마사지로 또 한 번 풀어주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힐링 타임. 특히 주무시기 전에 하시면 숙면을 하시는데 큰 도움을 드립니다. 셋째, 맞춤형 사용. 두드림, 빠른 두드림, 주무름, 중주파 마사지, 자동 등 총 다섯 가지 모드. 일 단계에서 십 단계까지 강도 조절. 넷째, 편리한 사용. 거추장스러운 선 없습니다. 건전지 필요 없습니다. 핸드폰 충전하듯이 충전해서 사용. 바퀴가 있어 더욱 손쉬운 이동. 안방에서, 거실에서, 식탁에서, 야외에서 자유롭게. 겉에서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피부 속, 근육 속 마사지, 지압점을 자극하고 풀어주는 효과. 바로 이것이 저주파의 힘! 강력 파워! 본체, 유에스비 충전기, 사용 설명서 이 모두가 기존가 이십삼만 팔천 원에서 무려 오십 퍼센트 파격 할인 십일만 구천 원, 육 개월 무이자 할부, 한 달 만 구천팔백삼십삼 원. 또 하나의 혜택! 피부 속 노폐물 제거와 수분 공급에 도움이 되는 천연사의 소금 입욕제를 드립니다. 발 마사지 두세 번 받을 가격으로 마사지와 족욕을 동시에, 그것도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 갑! 한 달 동안 사용해보시고 발의 피로가 풀어지지 않는다면, 몸이 잘 돌고 순환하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! 지금 바로 무료 체험으로 확인하세요.